네, 안녕하세요. 타임경제연구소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SKIET입니다. SKIET는 이제 이전에 뭐 IPO에서부터, IPO 이제 기업 공개에서부터 이제 시장의 관심도가 상당히 높았던, 그런 기업이죠. 뭐 이제 기본적인 이제 정보 자체는 이제 SK이노베이션에서 떨어져 나왔고, 2차전지, 그 중에서도 분리막을 취급하는 기업이다. 이제 분리막은 간단하게 뭐 양극, 음극의 접촉을 막고 과전류를 차단할 수 있게 하는 일종의 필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간단하게 이해가 가능하시죠. 뭐 그래 이슈를 좀 보면 이제 뭐 어제 흐름이 조금 다소 아쉬웠던 건 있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주요 포인트들이 이제 주요 이제 역대 이제 공모주 청약 증거금 순위를 볼 때 이제 뭐 SKIET가 1위, 약 81조가 모이면서 시장의 기대감이 상당히 이제 강하게 작용되었던 그런 움직임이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공모가도 보시면 이제 78,000원에서 105,000원으로 책정이 되었는데 105,000원으로 확정이 되었고, 이제 뭐 상장날에 21만원 더블로 이제 시작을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죠. 그래서 이제 첫날에 출발 자체는 이제 뭐 소폭 상승이 나왔으나, 그리고 하락 자체가 이제 바로 이제 전환되면서 이어지는 그런 움직임이었는데, 뭐 이 과정에는 이제 증권사별 보고서도 영향이 좀 있었죠. 이제 뭐 유안타 증권에서는 이제 뭐 10만원에서 16만원 정도, 뭐 하나금융투자는 14만 정도, 이제 뭐 메리츠증권 18만, 뭐 등등 이제 뭐 10만원대에서 이렇게 이제 제 목표가를 제시하는 그런 움직임이었는데요. 사실 이제 공모주라는 이제 뭐 공모를 하고 나서 이제 신규 상장을 한다는 자체가 이제 시장에서 관심도도 높지만, 또 이제 신규 상장을 하는 이제 시점에서 이제 시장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느냐, 뭐 이게 즉 분위기죠. 분위기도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아니나 다를까, 뭐 이제 공매도를 재개하고 나서 이제 공매도 관련 노이즈, 그리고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적용되면서 이제 다소 이제 기대감과는 다르게 조금 밀려버렸던 그런 흐름이 아닌가. 그리고 이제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증권사들의 목표가, 이제 보고서들의 영향도 좀 받았지 않겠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다음 이제 차트상에 이제 분석을 좀 해보면요. 뭐 사실상 이제 신규주의 경우 이제 차트가 온전히 완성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이제 기술적 분석이 크게 의미가 있겠냐마는 이제 그래도 분봉상으로 이제 등락의 흐름을 좀 짚어보면, 이제 뭐 제가 이제 궁금하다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에게 이제 몇 번 질문에 대한 답변을 좀 해드렸었는데, 이제 뭐 어제 자체는 이제 조금 이제 15만 5천원 부근에서 이렇게 박스 구간을 형성하는 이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물량이 조금 모이는 그런 움직임이 보였는데요. 오늘 이제 오늘이 아니라 이제 어제 밤이죠. 어제 밤에 이제 미국 증시가 이제 또 이제 나스닥은 조금 낙폭을 잡아줬는데 이제 다우가 좀 밀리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제 우려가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모습이 보였고, 또 오늘 또 우리 시장도 동반적으로 좀 눌러지는 그런 움직임이기 때문에 기존의 박스권을 이탈하고 오늘 이제 14만 1,000원을 기록하고 점진적으로 이제 다시 물량을 이제 잡아가면서 횡보라인을 만드는 그런 시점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지금 뭐 이제 대부분은 이제 신규 투자를 해서 물량을 많이 갖고 계시기보다는 기존 청약 물량을 가지고 이제 이걸 어디서 이제 놓아야 하나, 수익을 실현해야 하나, 아니면 이제 혹시 더 들고 가야 되나, 뭐 이런 이제 고민들을 많이 하실 텐데, 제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지금 시점에서 상황상 이제 받쳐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이제 추가로 물량을 더 담기보다는 기존 물량으로 가져가시고 지금 오늘의 흐름을 통해서 형성된 14만 1,000원 뭐 이 구간을 이제 지지 구간으로 작용돼서 다시 상단부로 돌파 시도를 이어갔는지, 기존에 분봉상 만들었던 이 이제 동일 구간에 등락 반복했었던 이 구간에 대한 이제 소화 흐름이 나오는지, 그리고 수급 동향을 엮어서 보시면서 이제 물량을 담아가는 주체가 어딘지 뭐 이런 부분도 체크하시면서 기존 물량만 좀 가져가시는 그런 방향성이 좋지 않겠나. 그리고 신규 진입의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기업에 대한 이제 행보를 보시면서 이제 뭐 목표가의 변동사항이라든지 혹은 이제 2차전지 관련 섹터들의 시장에 수급이 들어가는지 그런 부분들 보시면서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이제 SKIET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짚어드렸는데요. 뭐 사실 지금 이게 시장의 상황도 상황이지만 이제 뭐 공모가 대비 이제 두 배를 형성하고 이제 상한가를 가고 뭐 따상상 이런 이제 시장의 기대감과는 못 미치는 그런 아쉬운 결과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지금 구간에서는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의 상황을 동반적으로 체크하시고 더불어서 2차전지 관련 섹터에 이제 수급이 들어가는지 그런 부분들 체크하시면서 박스권을 이탈하지 않는지 혹은 이제 박스권을 돌파하는지 이제 차분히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SKIET에 대한 추가적인 이슈나 보다 자세한 주가 전망을 알고 싶으시면 아래 무료 카톡방으로 참여하시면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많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